리그전 대진표 쓰는 법에 대하여 배워보겠습니다. 개인 단식 몇 반, 몇 차 리그라고 적게 되어 있고요. 1, 2, 3, 4조 혹은 A, B, C, D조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가로와 세로에 이름을 똑같이 적습니다. 가로와 세로. 중간에 대각선이 보이시죠? 자기 자신과 경기하지 않기 때문에 쓰지 않도록 대각선을 쳐 두었습니다. 점수는 17점이고 16대 16이 되면 2점 차가 날 때까지 듀스를 합니다. 경기 순서는 이 경기 순서에 따라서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하나씩 동그라미 치거나 지워가면서 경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4명이 리그전 할 때 총 경기 수는 6경기입니다. 5명이 경기할 때 총 경기 수는 10경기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경기를 하고 코트 여건이 되면 2개 경기씩 동시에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경기 순서에 따라 경기하는 것이 경기를 원활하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름을 적어보겠습니다. 예시로 다음과 같이 가로에 이름을 적었습니다. 좌측에도 똑같이 이름을 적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끝났습니다. 1번, 2번에 X를 치고 지수가 제니에게 승리하였습니다. 우선 점수를 쓰기 전에 가로 방향으로 중요합니다. 가로 방향으로 시작해서 점수를 쓰고 승패를 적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수에서 출발합니다. 지수에서 출발해서 지수가 제니에게 이겼다 라고 쓰면 되고요. 파란색으로 제니가 지수에게 졌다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한 경기가 끝날 때 대각선을 기준으로 대칭인 두 곳의 경기 결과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면 어딜까요? 여러분들 화면에 한번 가리켜 보겠어요? 지수와 리사가 만나는 점, 대칭인 곳 여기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면 어딜까요? 로제와 제니가 만나는 점 여기겠죠?
이때 항상 가로 방향에서 시작해서 로제가 제니에게 졌는지 이겼는지 적고 제니가 로제에게 이겼는지 졌는지 적으면 되겠습니다. 항상 가로 방향으로 봐서 최종 결과가 가로 방향으로 승, 승, 승 예를 들자면 그렇게 도출되도록 적으면 되겠습니다. 점수는 승리팀을 기준으로 최종 점수 17을 앞에다가 적고요. 패한 팀에서는 자기 점수 먼저 14대 17로 적으면 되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마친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경기가 끝났을 때 여러분들 순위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로제가 3승을 해서 3승 0패, 지수가 2승을 하여 2승 1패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순위를 보자면 로제가 1위, 지수가 2위, 제니가 3위, 리사가 4위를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결과가 달라진다면 우리는 점수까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까처럼 3승, 2승, 1승, 0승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과 같이 3명의 선수가 모두 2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득실차를 먼저 보도록 하고요. 득실차가 같을 경우에 거의 득실차로 판가름이 나지만 득실차가 같을 경우에는 승자승, 승자승은 누가 1대1 상황에서 이겼는지, 예를 들어 지금은 3명이지만 예를 들어 지수랑 제니가 득실차가 같다 라고 해서 다시 승자승을 봤을 때 지수랑 제니 중에 누가 이겼는지, 지수가 이겼는지 제니가 이겼는지 볼 수 있겠죠. 지수가 제니에게 이겼고 제니가 지수에게 졌으므로 지수가 승자승에서는 승자인 것입니다. 이것도 동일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상황에 따라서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재경기를 실시하도록 합니다. 이것은 지금 득실차를 본 것입니다. 득, 점수를 얻은 것, 실, 내가 점수를 잃은 것의 차이를 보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계산을 해두었는데요. 이긴 것은 플러스, 진 것은 마이너스로 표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수, 제니, 로제의 득실차를 봐야 되기 때문에 모든 승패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더해보면 다음과 같이 지수는 플러스 5에 제니는 플러스 12에 로제는 플러스 11에 득실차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누가 1위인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제니가 1위, 로제가 2위, 지수가 3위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3승, 2승, 1승과 같이 경기 결과가 나오면 득실차는 점수는 보지 않아도 될 것이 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승패가 같게 될 경우 점수를 참고할 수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경기할 때 지는 경기라도 더 따라가야 되고 이기는 경기를 할 때도 상대를 봐주거나 하지 않고 자신의 최선의 경기로 득실을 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대진표 적는 법 다시 한번 강조하면 가로 방향으로 지수가 제니에게 이겼다. 제니가 지수에게 졌다. 한 번 더 보면요. 로제가 리사에게 이겼다. 리사가 로제에게 졌다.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내 결과를 볼 때 가로 방향으로 본다는 것. 아, 내가 제니예요. 지수한테 지고, 아, 로제한테 이겼고, 리사한테 이겼구나. 이렇게 본다는 것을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리그전 대진표 쓰는 법 어렵지 않죠? 우리 다음 주에 수업할 때 잘 적용해 보도록 합시다.